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영상 주제는 카카오입니다. 이 카카오 이제 대세상승 시작, 하반기 잭팟 터트릴 기대감, 놓치면 후회한다 라는 제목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카카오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여러 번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조정도 왔고 이제 대세상승이 시작이 되니까 하반기에 모멘텀이 굉장히 크게 몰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잭팟 터트릴 기대감과 차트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놓치면 후회하는 이 카카오에 대해서는 일단 차트부터 좀 간단하게 보시겠습니다. 이 카카오 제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 놀 거다, 그리고 이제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은 큰 상승이 한번 나올 거고 이 박스권 상단이 이제 지지선이 될 거다라고 제가 강조를 해드렸었는데 딱 말 그대로 됐죠. 이제 이 박스권 상단에서 새로운 박스권이 형성이 될 것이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한다면은 큰 상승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거는 간단한 기술적인 분석인 것이고, 제가 이 카카오에 대한 기업 내용, 우리 기대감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하반기에 지금 카카오의 자회사들 상장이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페이 등 다양한 자회사들이 지금 상장을 기다리고 있고, 그 자회사들의 기대감 그리고 모멘텀 또한 강력합니다. 일단 카카오가 대표적으로 네이버랑 경쟁을 하면서 다양한 그 사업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 좀 강조드릴 내용이 이런 뱅크, 페이 같은 금융, 그리고 이커머스, 예, 인터넷 쇼핑이죠. 그리고 컨텐츠 사업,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추가로 모빌리티 사업이 있겠죠. 그리고 이런 사업들에 대한 지금 지배 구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페이가 뱅크 이렇게 묶여 있고, 커머스까지 함께 칠 수 있겠, 커머스는 지금 이커머스로 묶여 있죠. 예, 그리고 기존에 상장한 카카오 게임즈, 그리고 카카오 페이지와 묶여 있는 카카오 M과 함께 카카오 엔터. 예, 이 카카오 재팬도 어떻게 보면은 엄밀히 보면은 엔터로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빌리티, 이렇게 다양한 사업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늘은 제가 이커머스와 그리고 금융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커머스와 금융, 이 카카오뱅크와 페이가 곧 상장 예정인데, 지금 장외시장에서 굉장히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비상장 종목 중에서 인기 1위 관심 종목이 카카오뱅크가 가장 높죠. 그 다음으로 크래프톤, 배그 관련 회사입니다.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4위에 올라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이 지금 비상장 주식이 거래되고 있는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 봤습니다. 보시면은 카카오뱅크가 현재가 96,500원, 그리고 시가총액은 벌써 40조에 지금 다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IPO가 시작되기 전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 일단 성장성이 굉장히 큽니다. 카카오 주식 계좌가 벌써 400만 개를 돌파를 했고, 뱅크에서 이게 어떤 속도냐면은 한국투자증권이 지금 업계 3위 정도 되는데, 그 한국투자증권이 15년간 쌓아온 게 400만 계좌입니다. 이거를 거의 1년 만에 돌파를 했습니다. 이게 카카오라는 그 대국민 플랫폼을 내세워서, 그리고 편의성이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이용자를 끌어모을 수 있었는데, 카카오뱅크에서 무슨 여신 그리고 주식만 취급하냐? 아니죠. 이제 카카오뱅크는 아니지만 카카오페이에서 이제 손해보험까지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 심의 중입니다. 이제 이게 9일날쯤에 허가가 나오면은 지금 카카오는 주식, 은행, 그리고 금융까지, 그리고 보험까지 할 수 있는 종합금융회사가 될 수 있습니다. 카카오가 이렇게 다양한 금융업에서 지금 두각을 나타내면서 금융업에서 은행 계좌도, 주식 계좌도, 이제 손해보험까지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 지금 카카오뱅크의 여수신 잔고 또한 굉장히 많습니다. 고객 수가 1,500만 명, 그리고 이게 올해 3월 얘기입니다. 그리고 카카오뱅크 여수신 잔고 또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은행별 가계대출 규모와 증가율도 굉장히 카카오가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금융업에서 이 카카오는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카카오가 뱅크와 페이가 올해 상장하기 때문에 이 모멘텀이 하반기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카오는 꾸준히 성장을 할 것이고, 이제 주가 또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카카오의 금융에 대해서 강조를 해드렸으니까 요새 조금 다시 관심을 받고 있는 이커머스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네이버 그리고 신세계가 손잡고 롯데와 함께 이베이 코리아 인수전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베이 코리아가 업계 3위인데 지금 이 회사를 네이버가 업계 1위죠. 그리고 2위 쿠팡입니다. 지금 1위 네이버, 2위 쿠팡을 이어서 이베이 코리아가 업계 3위, 지마켓이 갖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를 가지기 위해서 신세계 그리고 롯데가 뛰어들었습니다. 지금 신세계는 네이버 연합을 한 상태고 지금 이 이베이 코리아를 가져간다면 굉장히 큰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을 텐데 이제 카카오는 아직 이 순위에 못 드는데도 기대감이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단 카카오가 이 이베이 코리아 인수에 나서지 않은 이유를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이베이 코리아는 G마켓인데 우리가 G마켓을 들어갈 때 거의 네이버의 지식 검색 혹은 네이버의 지식 쇼핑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G마켓의 많은 트래픽이 네이버에서 비롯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에 수수료를 내고 지금 이 G마켓의 이 지분율, 그러니까 시장 점유율 자체도 네이버로 들어가는 비중이 많기 때문에 카카오 입장에서는 조금 경쟁사에 돈을 쥐어주는 역할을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G마켓의 인수에 참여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카카오 선물하기 등으로 이미 카카오 커머스의 이커머스의 성장성은 충분하기 때문에 이 5조, 이 이베이 코리아 인수 첫 금액 5조 정도의 가치를 하지 않는다고 판단해서 참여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카카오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건 아니죠. 일단은 카카오는 지금 네이버 그리고 쿠팡과 경쟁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지금 입점 업주들에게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 카카오의 이커머스는 대부분이 우리가 카카오를 들어가서 이용할 수 있는 선물하기 혹은 쇼핑하기 같은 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영업이익률, 그러니까 영업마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27.8%의 높은 영업마진이 확인이 되고 있고, 지금 카카오 커머스 거래액 또한 꾸준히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제가 카카오 이커머스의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 이베이 코리아는 지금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떨어졌기 때문에 이베이에서 매각을 결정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굳이 지금 트래픽이 대부분이 네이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하지 않고 지금 카카오 자체 플랫폼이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이 카카오 이커머스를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카카오뱅크와 페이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 카카오톡이라는 플랫폼 하나만으로 이렇게 큰 종합금융회사로 키워왔습니다. 그런 만큼 이커머스도 이제 곧 오히려 이런 은행보다 접근이 쉬운 쇼핑이라는 플랫폼으로 큰 성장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카카오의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이 전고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전고점을 뚫으면은 다시 한번 큰 대세 상승을 가져올 것으로 보이고, 여러분께서는 지금이라도 많은 관심을 가져야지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도 여러분께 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